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18년 7월 22일, 자, 7월의 3주차 일요 교차로 펼쳐지는 부산경마가 되겠습니다. 자, 지난주 부산경마로 고배당을 연출해내진 자, 강 팀장과 새벽조교 지킴이 강백호가 함께 풀어보는 그냥 왔다 왔어 방송이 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반갑습니다.
자, 지난주 일요경마에서도 나름대로 부산경마 배당이 조금 짭짤하게 나와줬죠.
그렇죠. 배당이 많았죠. 어마어마한 일도 있었고요.
자, 그 대상 경주는 서울말들이 그냥 싹쓸이, 1, 2, 3등을 싹쓸이 해왔는데, 아, 사실 요번 그 대상 경주가 어려웠죠.
어렵죠. 왜 그러냐면 특히 또 강현님하고 그때 이제 방송 전에 또 미리 미팅도 하고 말씀도 했듯이 재작년, 그러니까 작년 거죠. 요번 말고 어마어마한 배당이 터졌기 때문에 아마 이번에도 그럴 가능성이 굉장히 농후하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하셨던 상황이었거든요.
예. 제주의 하늘이. 예.
근데 또 결과 또한 정말로 이게 암말들로 또 1800을 뛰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결과가 났지 않았나 저는 그렇게 생각해 봅니다.
알겠습니다.
예.
또 다음 주에는 또 부산에서 또 대상 경주가 또 준비가 되는데 1등급 마필들이 또 쟁쟁한 놈들이 많이 나옵니다. 그거는 또 다음 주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일단 눈앞에 펼쳐지는 일요경마. 자, 강 팀장이 준비한 현장 승부처는 3경주가 되겠고요. 강백호는 5경주, 강 팀장의 3경주, 강백호의 5경주. 자, 제외하고 나머지 1경주부터 6경주까지 입상권 마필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용과 능력과 훈련 상태까지 점검해 드리는 만큼 잘 체크하셨다가 현장에서 좋은 결과 만들어 보시길 바라면서, 자, 부산 일요경마 1경주 출발합니다. 자, 부산 1경주 1000m 국산 5등급 경주가 되겠고요. 이번 경주는 안쪽에 2번 피카 후프를 비롯해서 3번 펠리체, 10번 패션 오브 마린까지 인기를 나눠 가지겠고, 자, 5번 도닌마이 같은 경우도 직전에 가능성을 보였다고 팔리는데 5번 도닌마이는 직전에 과다 채찍을 때려잡았기 때문에 요 마필은 조금 하향 평가를 해야 되겠고, 자, 조금 높은 점수를 줄 수 있는 마필은 출전 주기가 정상으로 들어오면 3번 펠리체.
예.
직전에는 뭐가 그렇게 바쁜지 2주, 1주 만에 나오고 그랬습니다.
그렇죠. 너무 좀 혹사한 느낌이 있었죠.
그렇죠.
아무래도 말이 암만 건강하다고는 하지만 그래도 이게 사력을 다해서 뛰는 거잖아요. 그 체력 소모가 많거든요. 충분한 휴식을 통해서.
이 오토바이가 아닙니다. 경주마는 살아있는 생물이기 때문에 이런 거는 조금 아쉬움이 저 개인적으로 좀 있고요. 물론 라이스 조교사가 다 알아서 마필의 컨디션을 감안해서 출주 신청을 했을 거라고 생각은 들지만 전 개인적인 입장에서 조금 출주 주기가 빠르게 가져가는 것은 조금 좀 장기적으로 봤을 때 경주마에게 미치는 영향이 분명히 있거든요. 이게 제 개인 생각인데, 자, 이번에는 5주 만에 충분한 휴식을 통해서 나오고 있고요. 무엇보다 승부근성 강한 관록의 승부사 유현명 카드를 꺼내들었다는 걸 봐선 거리적으로도 유리하고 전개도 잘 받쳐주는 그런 편성을 만났기 때문에 강한 날머리를 펼칠 것으로 예상되고 경쟁력을 논할 수 있는 충분한 마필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여기 2번 비카호프가 직전에 4등급 마필인데요. 5등급으로 강등이 되면서 최선을 다하고 깨졌습니다. 이번에 또 부담 중량이 늘었는데 사실 2번 비카호프는 전개는 좋습니다. 외곽에 10번 패션 오브 마린과 같이 레이스를 펼칠 것으로 보여지는데 만약에 주로만 좀 무겁다라면 과감하게 한번 잘라보고도 싶은 그런 마필이 있긴 합니다만도 뭐 전개가 받쳐주는 만큼 2번 비카호프. 자, 5번 도닌마이는 서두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직전에 과다 채찍을 댔고, 자, 여기에서 외곽에 있는 10번 패션 오브 마린이 승급전에 아낄 이유가 없다라고 보여지는데 일단 순발력이 상당히 좋죠. 자, 그래서 최근에 보여준 걸음이라면 외곽에서 무빙력으로 선행을 나갈 것으로 보여지는데 승급전에 또 이번 주에 조인권 기수가 원래 기승정지입니다. 한 주 유예를 하고 나왔거든요. 그래서 아낄 이유는 없고 마무리 조교까지 하고 나오는 만큼 10번 패션 오브 마린. 자, 여기 배당권 마필은 5번, 9번 바로네스라는 마필인데 이게 사실 그 공백이 있어서 그렇지 요것도 근성은 있는 마필입니다. 왜냐하면 초반이 좀 느릴 뿐이지 막판에 올라오는 끝걸음은 상당히 좋거든요. 조상범 기수의 54km. 앞선이 그렇다고 아주 강한 상대들도 아닙니다. 왜냐하면 2번, 3번, 10번이 다 1분 2초대 거의 마필이다 보니까 자, 9번 바로네스는 막판 역습을 위해서 최선을 다해볼 마필이다. 이렇게 설명을 드리면서 자, 3번, 9번이 한집말입니다. 한집말이지만 충분히 라이스 마방에서 한 집 승부도 가능하기 때문에 거리를 줄여 나온 3번 펠리체를 중심으로 2번, 9번, 10번에서 마권을 정리해야 될 경주다. 이렇게 설명을 드리면서 부산 이경주로 넘어갑니다. 자, 부산 이경주 1600m 국산 5등급 경주. 자, 이번 경주는 부담 중량이 늘었지만은 유광희 기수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자, 조인권 기수를 기승시킨 이번 기적의 적토마. 이 말 이름이 너무 멋지죠?
예,
2착 승군에 걸려 있습니다.
그렇죠.
자, 어떨까요?
일단 사이먼 피오의 자마답게 폐활량이 굉장히 좋아요. 또 지구력에 상당한 강점을 보이고 있죠. 이번에는 왜 조인권 기수가 기승했을 것이냐, 이것은 직전 경주 경주 결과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실 직전 경주에 정말로 마방에서 엄청난 기대를 했습니다. 이 마필에 대해서 너무도 너무도 우승에 대한 강한 의지와 또 기대를 했었는데 사실 좀 기대에 못 미치는 입상에 머물고 말았습니다. 막권을 하는 입장에서는 우승을 하면 어떻고 입상을 하면 어때? 1, 2등 안에 들어오면 되지만 사실 이 관계자, 그러니까 특히 수장인 21조 민장기 마방에서는 우승과 입상하고는 정말 상금부터가 어마어마하게 차이가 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아마 이번에는 조인권 기수로 안장을 보강해서 우승에 대한 강한 의지를 나타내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게이트도 좋고요. 직전에 8번 게이트에서 선행을 나갔는데 이번에는 뭐 2번 게이트니까 문짝 딱 열리면은 벌써 한 두 마신 앞에 가 있습니다. 문제는 11번 원더풀 메모리인데 이게 57km의 <clears throat> 외곽 게이트거든요. 또 단점이라면 거리적인 경험이 없다라는 겁니다. 괜히 2번 이기려고 쫓아가다가 직선에서 괜히 허우적대고 부러진다라면 최근 두 번 다 가서 깨진 마필이기 때문에 좀 조심하실 수도 있다라고 보여지고 있고, 자, 곱게 따라가다 마지막 한 발을 쓸 수 있는 5번 사이먼 매직, 직전에 현명이가 타고, 자, 이번에는 오경환 기수가 기승을 했는데 2주 동안 오경환 기수가 칼을 갈았습니다. 요거 종반 끝걸음이 좋기 때문에 무시한다라면 안 되겠고, 8번 슈퍼 슈프림. 자, 부담 중량이 조금 높습니다. 솔직히 좀 높은데, 자, 그래도 종반 추입력 갖추고 있기 때문에 이번 경주 8번 슈퍼 슈프림. 자, 10번 게이트는 아치나래. 자, 요것도 마체는 좀 얇고 직전 경주 기적의 적토마와 같이 마지막 끝걸음 한 4마신 정도는 차이가 있었는데 끝걸음 여력은 남아 있었거든요. 자, 그렇다면 상대적으로 2번 기적의 적토마는 부담 중량이 늘어난 반면 10번 아치나래는 적정 부담 중량 55kg. 자, 이거를 도윤이가 바꿔 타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8번 슈퍼 슈프림은 미리 예약이 됐을 거고, 10번 아치나래는 그 조성곤 기수인데, 이게 좀 또 단점이 하나가 있는 게 뭐냐면, 자, 2번 기적의 적토마가 선행을 가고 11번 원더풀 메모리가 곱게 선입으로 끝나면 2번 11번 깜빡이 막권에서 쉽게 끝납니다. 자, 그런데 2가 나 잡아봐라 하고 사정없이 도망가다가 보면 11번 원더풀 메모리도 각질상 따라갈 수밖에 없는 전개거든요. 그럼 앞에 가다가 서버리면 누가 올라올 거냐는 겁니다. 만약에. 그래서 저희는 5번 사이민 매직이냐 8번 슈퍼 슈프림이냐 10번 아치나래냐 이렇게 세 마리를 적극적으로 추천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마권 사는 입장에서는 2번 11번의 배팅 값어치는 솔직히 맞춰야 되기는 하겠지만 2번 11번의 배팅의 메리트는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저희 방송은 좀 공격적으로 2번 11번 들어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자, 이왕이라도 좀 더 먹자. 2번 놓고 5번 8번 10번 2번 11번 깜빡이 막권인데 그럼 뭐 지우개 이렇게 막 지우는 애들이나 하라 그러고 우리는 2번 놓고 5번 8번 10번 추천드리면서 3경주로 넘어갑니다. 좀 심하진 않죠? 괜찮겠죠? 아니 20일 들어올 수도 있다고 분명히 예, 말씀드렸고 20일이 배당이 적으니까
분명히. 예, 이렇게 말씀하신 이유가 있어요. 사실 20일 같은 거에 괜히 막 그러지.
목숨 걸지 말자 이거지.
그렇게 경마는 이거 말고 또 좋은 경주 많거든요.
아, 그럼요. 배당 좋은 거 맞춘데
꼭 굳이 뭐 이렇게 꼭 불안한 거에 대해서 괜히 예. 그런 뜻이니까 그건 꼭 체크를 해놓으시기 바랍니다.
빨갱이에다가 그렇죠.
예.
알겠습니다. 자, 부산 3경주. 자, 강 팀장의 일요경마 현장 승부처가 되겠습니다. 자, 지난주 일요일 날도 부산 경마로 짭짤한 재미를 보신 강 팀장님, 3경주.
예. 예.
이것도 배당을 한번 노리신다고요?
예, 요거 이제 중배당으로 한번 시원하게 때려 먹을 수 있는 그런 경주입니다. 무엇보다 여기 이제 언뜻 봐서는 2번 발롱 노르이즈가 상승세고 또 4번 영광의 팩트가 상승세고 또 2번 4번이 강력한 인기마로 나섰습니다. 그런데 요 두 마필을 넘어설 수 있는 아주 준비 잘 된 내용 있는 마필이 있습니다. 배당 좋죠. 분명히 중배당 이상 또 이게 의외로 999 마권까지 연출할 수 있는 경주예요. 그래서 3경주는 빈틈 노릴 복병마가 우글우글합니다. 요건 분명히 체크하실 인기마의 선전 가능성보다는 복병마의 선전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그렇기 때문에 철저히 배당 쪽으로 포커스를 잡아 내용으로 접근하신다면 분명 승산 있는 게임이고 멋진 한글화 작품을 만들 수 있는 경주니까 부산 3경주 메인 승부처 멋지게 강하게 붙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지난주에 부산 경마로 아주 좋은 적중을 만들어내신 강 팀장의 3경주 현장 승부처 함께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자, 부산 4경주입니다. 1200m. 자, 이번 경주는 외곽의 9번 영웅제왕을 비롯해서 안쪽에 2번 역전의 기회, 4번 나이트 퓨리까지 자, 인기를 나눠가는데, 사실 이번 경주는 그렇게 강력하게 믿을 마필은 저는 없어 보이는데, 자, 그래도 직전에 김동현 기수가 따라가는 전개에서 마지막 끝걸음을 끌어냈던 9번 영웅제왕. 자, 요번에는 발빠른 마필들이 안쪽에 2번 역전의 기회, 1번 뷰티풀 액트, 뭐 더 나아가서는 5번 모스트 파플러, 뭐 10번 하늘의 뜻은 또 외곽으로 밀려있고, 이런 마필들이 앞장에 나가게 하는데, 그래도 뭐 9번 영웅제왕이 제일 유리하지 않을까요?
예. 예, 일단은 마필의 컨디션만 갖고 따지면 가장 좋습니다. 그리고 또 직전 경주 보여준 그 경주력이라면 이번 경주 충분히 경쟁력이 있죠. 또한 김동현 기수가 시종 외곽만 고집하지 말고 좀 강단 있는 말머리로 선두권 바로 옆에 붙여서 결대로만 좀 풀어가 준다면, 일단 기승술이 전제만 된다면, 작전이 조금 편안하게 전개가 된다면 충분히 이 정도 편성이면 연투 능력은 충분하다. 다만 걱정이 하나 있다면 우리 강현님이 이 김동현 기수만 보면 걱정스러운 그런 말씀을 많이 하시잖아요. 시종 외곽 외곽 외곽. 남들은 1200 뛸 때 1230m 뛰고 1400 뛸 때 1450m 뛰고 1600 뛰면 1670m 뛰고, 그게 가장 걱정인 거예요. 그래서 혹시라도 김동현 기수를 뭐 음해하거나 그런 것이 아니라 아끼는 마음에서 조금 더 여유롭게 그리고 조금 더 손해를 안 보면서 최적 전개를 펼치면 더 멋있는 김동현 기수가 되지 않을까 그런 걱정을 많이 하시거든요. 굉장히 좋아해요. 김동현 기수를. 최선을 다하는 그런 모습이 이쁘다고. 그러니까 김동현 기수가 만에 하나 이 방송을 본다면 우리 강 의원님이 그렇게 걱정하지 않게 좀 멋지게 타줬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9번 영웅제왕. 제발 좀 산 좀 타지 말고 참 곱게 따라가서 한번 마지막에 멋진 기대를 한번 해볼 수 있게. 자, 9번 영웅제왕을 자세히 설명을 해주셨고요. 자, 안쪽에 이번 역전의 기회는 덩치에 비해서 1200m는 조금 불안 요소가 있지 않겠냐. 자, 3월 16일 날도 영웅제왕한테 마지막에 끝걸음이 상당히 밀리는 걸음이라면 조금 불안 요소도 있고요. 오히려 4번 나이트 퓨리 요 녀석도 마차가 좀 얇습니다. 자, 하지만 요번에는 최시대 기수로 등짝을 바꿔놨고, 요게 종반 추입력이 좋은데 만약에 앞선에서 끝나면 4번 나이트 퓨리도 올라올 시간이 그렇게 녹록하지도 않습니다. 왜냐하면 9번 영웅제왕도 이번 경주는 약간 2선, 3선 전개거든요. 자, 그렇다면 앞에 가서 버틸 놈은 누구냐. 자, 이번 경주는 뭐 안쪽에서 한번 다른 박질도 발음 빠르겠지만 11번 볼드룰주가 원래는 이게 앞에 나가던 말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최근 직전 경주에 김동현 기수가 타고 왜 4선 전개를 하고 있었는지 저는 전혀 이해를 못했거든요. 근데 10번, 11번이 또 외곽에서 빠르게 나온다라면 의외로 자, 배당도 한번 내줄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자, 5번 모스트 파퓰러도 직전 경주에는 좀 공백이 있어서 선행을 나가서 좀 부러지지 않았냐. 하지만은 요번에는 출전 주기가 정상으로 돌아왔고 5번 게이트에 있는 이 모스트 파퓰러도 상당히 발이 빠른 마필이거든요. 자, 그렇다면 이번에 출전 주기 정상으로 돌아온 5번 모스트 파퓰러까지 한번 분산 배팅을 하는데, 문제는 9번 영웅제왕도 사실 100%는 장담을 못해야 되는 마필입니다. <clears throat> 편성 자체에서. 하지만 그렇다고 다른 놈을 또 더 강력하게 믿을 놈도 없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자, 9번 영웅제왕 지금 400승을 3승만 남겨놓고 있습니다. 김동현 기수가. 자, 한번 멋진 기승술로 팬들에게 우승을 한번 선사해 주길 바라면서, 자, 9번 놓고 좀 분산 배팅으로, 자, 안쪽에 4번 나이트 퓨리, 5번 모스트 파퓰러, 외곽에 10번, 11번도 충분히 되는 마필들이기 때문에 오히려 이렇게 앞선 마필들 위주로 하는데, 큰 배당보다는 좀 가벼운 마음으로 배팅을 하시길 바라면서 부산 4경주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부산 5경주는 경주거리 1400m. 이번 경주는 터졌습니다. 그것도 배당으로 터졌습니다. 왜냐하면 되도 않는 것들이 너무 많이 팔립니다. 무조건 1400이 앞에 간다고 해서 팔리는 경주인데 이거 정말 1400에 검증이 필요한 마필들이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이번 경주는 인기마 두 마리 그냥 숨도 안 쉬고 자를 겁니다. 아마도 3번 샴페인 파티, 2번 백두의 전기, 경연한 질주 이런 마필들이 인기를 모으는데 상당히 불안한 경주거든요. 자, 그래서 이번 경주 거두절미하고 직전 경주 정말 현장에서 놓고 때렸던 배당마가 하나 있는데요. 자, 이번에는 직전에 못 뛰었다고 이게 5위권 밖으로 밀려 있습니다. Thank you입니다. 아리가또 무조건 배당으로 한번 노리는 부산 5경주. 자, 배당 좋아하시는 분들, 지난주 부산 5경주에서 999 터졌죠? 대상경주. 이것도 999 터지는 경주로 제가 포커스를 맞출 만큼 현장 승부처 함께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부산 6경주입니다. 경주거리 1600m가 되겠고 2등급 경주. 자, 현장에서는 복승률 거의 80%를 상회하고 있는 9번 오프 더 스카이.
예.
여기 겁도 없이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잘 뜁니다.
<laughs> 예.
이번엔 좀 어떨까요?
요 마필을 보면 역시 혈통이라는 건 무시할 수 없구나, 이런 걸 좀 느낄 수 있어요. 스카이메사라고 프리미엄 시순말의 자마입니다. 고개가 조금 높죠. 약간 자세가 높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엄청난 주폭과 투지, 거기에 스피드까지 갖춘 마필. 부담 중량이 상대적으로 높지만 그건 어쩔 수 없어요. rating이 80점입니다. 2등급 최고 점수인 80점. 1등급 승급을 눈앞에 두고 있는, 소위 얘기해서 옛날로 얘기하면 3착 승급에 걸려 있다는 건데, 그러기 때문에 더더욱 사력을 다할 것이고, 자, 직전 경주 아주 여유 있게 소위 얘기해서 널널하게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최근 기세를 보면 어느 마필과 견줘도 뒤지지 않습니다. 1등급은 필연으로 승급할 수 있는 마필이기 때문에 그 점을 생각할 때 좀 더 저돌적인 말머리 9번 오픈 더 스카이는 능력대로 봐주시기 바랍니다.
알겠습니다. 자, 무빙력도 갖추고 있고 3착 승군에 걸려 있기 때문에 부담 중량이 조금 높아진 게 흠입니다. 하지만 정동철 기수가 또 이렇게 힘 있는 마필, 또 1조라든지 이 19조 마필들은 아주 열심히 타주는 기수 중에 하나인데, 자, 9번 오픈 더 스카이들은 직전처럼 무빙력으로 멋진 끝걸음을 끌어낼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 자, 3번 파이브 폴더도 게이트 이점이 상당히 좋습니다. 자, 그런 만큼 초반부터 적극적으로 나갈 마필이고요. 5번 베이킹즈가 이번 경주, 자, 직전 경주는 의외로 초반 스타트가 늦어졌는데 예전에 이 마필은 기습도 앞장에 나갔던 마필이었거든요. 자, 이번 경주는 뭐 4번 에이스 돌풍이라든지 6번 신슬텔스가 많이 팔릴 겁니다. 많이 팔릴 겁니다. 자, 하지만은 오히려 5번 베이킹즈가 이성재 기수가 강력하게 밀어붙인다라면 1600m 해볼 만한 마필이고요. 자, 더 배당을 노려볼 마필은 8번 슈팅 브라운이라는 마필입니다. 제가 조상범 기수를 상당히 좀 아끼고 좋아하는데, 이 마필은 직전 경주에 늦발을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또 어떻게 타나 자세히 봤더니 3번 파이브 폴드를 거의 뭐 따라가다가 그냥 나중에 경주를 포기를 하더라고요. 조상범 기수가.
자, 그래서 조금 안타까운 그런 마음을 들었는데, 자, 8번 슈팅 브라운도 전개는 그렇게 불리한 마필은 아닙니다. 그렇다고 뭐 바닥에서 올라오고 뭐 이런 마필이 아니기 때문에 2등급 경주는 경주 운영에 따라서 마필의 각질이 조금씩 또 변화될 수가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저희 방송에서는 9번 오픈 더 스카이가 여기서는 그래도 대장질을 할 수 있는 마필이고, 이 녀석에 붙여서 인기 마필들 충분히 가능성은 있겠지만은 저희 방송 9번 오픈 더 스카이 놓고 3번 파이브 폴더. 자, 조인건이가 이번 경주 뛰고 한 주 푹 쉬어야 됩니다. 자, 그래서 3번 파이브 폴더와 5번 베이킹즈, 뭐 거기에 8번 슈팅 브라운까지 이렇게 한번 배당권 마필로 한번 추천드리고, 자, 나머지 마필들은 뭐 조금 뭐 12번 담양태양이 그렇다고 외곽에서 선행을 가서 버틸 거냐, 뭐 좀 다리 상태가 안 좋은 7번 세기강자냐, 뭐 이런 신스텔스도 직전에 앞에 가서 깜짝이 베낀 마필이거든요. 그래서 또 사실 뭐 요 마필도 안 된다는 말은 아니지만은 좀 불안 요소가 있기 때문에, 자, 저희 방송에서는 좀 더 배당을 한번 노리는 9번을 놓고 3번, 5번, 8번, 뭐 이거 풀다 보면 밤새도록 풉니다. 한 개 경주가. <laughs> 자, 그래서 저희 방송에서는 그냥 9번 넣고 3번 일단 한방 막권 추력 추천드리고요. 5번과 8번 마필을 배당권 마필로 설명드리면서 부산 6경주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주 일요경마, 자, 좀 나름대로 뭐 자세히 좀 풀어드렸는데요. 현장에서는 또 하도 워낙 더운 날씨다 보니까 마필의 체중 변화를 한번 꼼꼼히 체크를 한번 해보시길 바라겠고, 자, 일요경마 강 팀장이 3경주, 강백호의 5경주 현장 승부처 한번 꼭 바쁘시더라도 동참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강 팀장님, 자, 이번 주도 지난주만큼 한번 배당을, 넉넉한 배당을 한번 적중을 만들어 주실 거죠?
예. 예, 열심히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더운 날씨에 저 삼복도 시작됐죠? 아랫게 또 초복이었는데 건강 주의하시고 현장에서 저희는 더 멋진 모습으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